베드로와 사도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였을 때 여러분들이 예수를 죽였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를 부활하게 하셨고 하늘 높이 올라가게 하셨습니다. 하늘 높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라고 전도했습니다. 특별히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의 시편 백십 편에서 말한 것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주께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여기 첫 번째 주, 이것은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두 번째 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되신 예수인데 주, 앞쪽에 주는 누구라고? 여호와고, 두 번째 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이 되신 예수님을 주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같은 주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절에도 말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그냥 예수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로 알았습니다. 근데 그분은 하나님께서 부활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아버지 하나님과 같은 주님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니, 원래 주님이셨는데 낮아지셨다가 주님으로 높아지셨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듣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에 찔렸습니다. 왜? 자기들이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자기들이 죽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니 마음이 찔렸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주라 할 때 우리는 죄인으로서 이 고백을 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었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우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받아야 될 심판을 예수님이 대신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십자가에 죽이시고 우리를 저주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을 저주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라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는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다시 회개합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주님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회개하면서 다시 예수님을 주로 믿고서 우리가 새롭게 됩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새로운 삶을 살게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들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때마다 죄인이라는 걸 다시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고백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자, 교재로 나눠두는 것을 가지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로 종이로 나눠드린 거 있죠? 예, 주님, 이것은 로마 시대에서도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예, 로마 시대에는 누구를? 예, 황제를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예, 괄호는 안 돼 있죠? 비어 있죠? 예. 황제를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는 여러 민족들은 자기들의 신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 부르고 신으로 섬기도록 했습니다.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 부르고 신으로 섬겨야 공무원이 될 수 있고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를 주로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좋은 공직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근데 시대가 지나면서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으면은 핍박하고 죽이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고 할 것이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할 것이냐, 그 둘 중에 하나를 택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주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 구약의 그 여호와라는 말이 있죠. 여호와, 그게 원래 히브리 말로 됐는데 헬라 말로 하면 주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라는 무슨 뜻이죠? 여호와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 여호와 이렇게 하면 그는 스스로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호와, 그는 스스로 있다. 즉 다른 존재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있습니다. 또 하나 여호와는 나는 내가 되리라고 한 그런 존재가 되리라 하는 그 미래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면서 뭐라 하셨느냐 하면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과거 조상들, 조상들에게 맺었던 언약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 여호와로 나타나셨던 하나님은 그 하나님 그대로 약속을 지키셔서 내가 이렇게 되리라, 내가 이렇게 하리라 하는 것을 이루어가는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이라 할 때는 로마 황제에 비교할 수 없는 높은 분이라는 고백이 있고, 또 여호와 하나님으로서 스스로 있는 분이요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뜻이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성경에 적용할 때는 부활 이후에 예수님을 주라고 말합니다. 오늘 금방 읽었죠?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즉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라고 합니다. 땅에 있을 때 한 사람으로 살아가신 그 사람을 예수라 하고 부활하신 그 상태를 주님이라고 합니다. 물론 예수로 계실 때도 주님이셨지만은, 땅에 계실 때도 주님이셨지만은 주님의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이후 하여서 하늘에 계신 지금도 예수라는 사람입니다. 사람임에 동시에 여호와 주님이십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여기 있죠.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믿으시죠? 네. 놀라운 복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또 설교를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이 말씀을 들었는데 예수는 죽었고 하나님께서 살리신 분이다.
그러니까 예수는 주라. 이것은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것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주님이다. 또 나의 주님이라고 이름을 부르는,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에 나오는 그 구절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구원을 이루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신약에서는 예수님께 적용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여호와로서 나의 구원을 이루는 분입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에서 우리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할 때 예수님 주님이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부활 이전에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직접 이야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팔 장 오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있기 전부터 내가 있었다 하고 예수님이 말합니다. 원래 성경의 원문에는 내가 있었다가 아니라 나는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있는 분이십니다. 땅에 오셔서 사람으로 계실 그때도 항상 있는 여호와로 오셨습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성경에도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계시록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따옴표 안에 있는 것 같이 한번 읽을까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다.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아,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다. 이 구약의 여호와는 있다, 계속 계신다는 분인데 그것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나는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 올 자입니다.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제일 마지막 계시록의 마지막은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끝납니다. 고난받는 성도들, 죄와 싸우는 성도들의 간절한 열망은 아멘 예수 그리스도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시옵소서. 땅에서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제도 저희가 땅에서 고난받고 있는데 나의 주님이시오니 오셔서 영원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출애굽 때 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마지막에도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소망합니다.
주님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이 일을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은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지만 하나님과 동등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낮아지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따옴표 있는 것 같이 한번 읽읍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부활하게 하셔서 다시 주 여호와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구약에서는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나는 너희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하시면서 구약 백성들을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신약 시대에도 여호와와 같은 단어 주라는 이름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원해 주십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마귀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다스리십니다. 주님께서 죄와 마귀와 죽음을 이겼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리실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셔서 우리가 이 구원을 누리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볼 때마다 예수님, 당신은 주님입니다. 높으신 여호와 주님께서 낮아지셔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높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름을 부르면서 죄 용서의 확신을 가지고 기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또 하나, 예수님은 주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일 뿐만이 아니라 통치자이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같이 읽읍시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예수님을 주님이라 이렇게 부르는 것은 원래 고대 시대에 주는 노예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부르는 우리들은 나는 종입니다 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을 어떻게 해야 되겠죠? 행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행할 때 우리는 억지로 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내어놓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죄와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하신 분입니다. 그 주님의 은혜에 우리는 감사하면서 우리는 순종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삼십이 절에 일 절에 두 명의 소경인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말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고쳐주었습니다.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은혜 받은 자는 그분을 따라 나섭니다. 혹시 교재 안 가지고 계세요? 아, 가지고 계시죠? 예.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냥 우리한테 하라고 명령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거기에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서 나귀를 가져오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 나귀 주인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말해라. 그러면 나귀를 줄 거다. 그랬더니 정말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니 나귀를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사명을 하는데 필요한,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그 필요한 은사를 주십니다. 우리를 어떤 직업에 두셨으면 그 직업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십니다. 우리는 간구하면서 없죠. 없을 때는 주님 주시옵소서 합니다. 또 교회에서 우리가 성도로 불러주셨으면 교회에서 서로 성도를 섬기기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 온 몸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사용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같이 봅시다. 고린도전서 같이 성경 찾아봅시다. 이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창녀와에게 가서 음행을 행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주, 예, 주 예수님이죠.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을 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 성령의 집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사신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영적으로 주님과 이렇게 연합이 되어 있습니다. 참 신비한 일입니다. 너무 영광스럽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뭐 내가 아주 대단해 보이거나 다른 사람도 나를 대단하게 인정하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때 나는 주님과 연합되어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그런데 음행을 한다면 어떻게 해요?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것이고 우리 주님을 창녀와 하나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우리 몸은, 삶 전체는 우리 예수님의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있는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령님의 성전입니다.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우리 구원받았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것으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영광스럽기도 하지만 우리 마음대로 몸을 써서는 안 됩니다. 이십 절에 값으로 사신 것이 되었으니, 어떤 값? 예수님의 핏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죄로부터, 마귀로부터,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지옥으로부터 예수님 핏값을 치르고 우리를 예수님이 사셨습니다. 귀하기도 하고 우리 몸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영광스러운 몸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었으니까 이미 영광스러운 몸으로 만들어 줬는데 우리 몸을 더럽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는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광에 우리는 참여한 너무나 영광스러운 사람입니다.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의무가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사용해서는 안 되고 우리 몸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린 것, 그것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으로 영광 돌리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이웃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뭐 식사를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게 성에 대해서 참 우리 청년들, 우리 남, 또 결혼하는 분이나 누구든지 어떤 성이라는 것은 결혼 바깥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결혼 전이나 결혼 후나 모든 것들은 음행입니다. 근데 칠 장에 보면 부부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은 거룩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칠 장에서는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 되셨습니까? 높으신 분이시지만 예수님께서는 종이 되셨죠. 높은 분이지만 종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이 되셨습니다. 멸시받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종이 되었고 우리의 주님이 되었습니다. 종이 되신 예수님의 종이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종이 되지 않으면, 말씀을 따라가지 않으면 마귀의 종이 됩니다. 우리 마음이 그쪽으로 흘러갑니다. 죄의 종이 됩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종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살기 위해서 수고도 하고 고난도 받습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직장에서 일할 때도 눈치만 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작은 것 하나도 성실히 하고 가정에서도 정말 섬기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선한 말로 섬깁니다. 그 때문에 고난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난 가운데 주님께서는 영광을 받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말합니다. 주와 함께 죽었으면, 그거는 주님을 따라 순종하기 위해서 이 땅에 많이 수고하는 것을 주와 함께 죽었으면, 죄에 대해서 죽고 주님께 순종하여 살아갈 때에 주님과 함께 우리는 삽니다. 이미 살았지만 영원한 영광 중에 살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살아갈 때 주님과 함께 왕노릇할 것입니다. 모세와 다윗 같은 사람을 여호와의 종으로 불렀습니다. 우리도 여호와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아갑니다. 거기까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그 뒤에 조금 더 있습니까? 네. 우리 모두 주님께서 이 큰 영광 주셨으니까 두 가지 꼭 기억합시다. 우리가 주님이라 할 때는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주님이라고 부를 때 지금도 하늘 높이 계신 우리 주 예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 계십니다. 주님 부를 때 저는 종입니다. 그래서 종으로서 주님께 순종합시다. 그리고 주님과 하나 되기 때문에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이미 영광스럽게 되었으니까 우리도 우리 몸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합시다.